뉴진스 엔이더블유제이이에이엔에스의 스타일과 콘셉트는 요즘 가장 뜨거운 화제 중 하나인데요. 이들의 패션과 음악이 얼마나 멋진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뉴진스가 얼마나 영향력 있는 그룹인지 그들이 보여주는 스타일과 콘셉트는 단순히 눈요기를 넘어 현대 패션과 음악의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어요. 그만큼 주목할 만한 주제라는 것이죠. 먼저 독보적인 패션 센스. 뉴진스는 항상 독특하고 흥미로운 패션을 선보이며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아요. 클래식한 아이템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스타일링은 언제나 신선해요. 둘째, 시그니처 컬러와 패턴. 뉴진스는 그룹만의 고유한 색깔과 패턴을 잘 활용해요. 각 멤버가 개인의 개성을 표현하면서도 전체적으로 통일된 느낌을 주는 것이 매력적이에요. 셋째, 음악과 패션의 연계. 뉴진스는 그들의 음악 스타일과 패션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요. 신나는 댄스곡에는 화려하고 역동적인 의상을, 감미로운 발라드에는 더 부드럽고 세련된 패션을 선보이는 식이죠. 넷째, 다양한 콘셉트 소화 능력. 뉴진스는 한 가지 스타일이나 콘셉트에 머무르지 않아요. 이를테면 복고풍을 소화하는가 하면 하이 패션까지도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유연성을 보여줘요. 마지막으로 팬들과의 소통. 뉴진스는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의견을 반영해 스타일을 발전시켜 나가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피드백을 수렴하는 것이 그들만의 큰 장점이에요. 정리하자면 뉴진스의 매력은 독보적인 패션 센스, 시그니처 컬러와 패턴 활용, 음악과 패션의 자연스러운 연계, 다양한 콘셉트 소화 능력, 그리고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입니다. 뉴진스는 그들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콘셉트로 현대 패션과 음악의 트렌드를 선도하며 팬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있어요. 앞으로도 이들의 멋진 패션과 음악이 어떻게 조화를 이뤄갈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